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과의 아름답고 은혜로운 동행이 오늘도 하루 종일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머무는 곳들이 주님을 드러내는 복된 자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자연을 바라볼 때마다 창조 세계에 담겨진 아름답고 신비한 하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에 늘 감동하며 감탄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간의 삶이 많이 망가지고 어그러졌지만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세계는 여전히 그 위용을 자랑하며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유유히 흘러가고 있음을 봅니다. 인간이 겪는 혹독한 상황 속에서도 시간은 흘러가고 계절은 바뀌며 자연은 변화합니다. 하나님, 이런 변화 속에서 거대한 자연을 움직이시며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역사하심을 느끼며 소망을 갖습니다. 하나님, 인간의 실수와 잘못으로 망가진 이 세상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며 우리를 감염병의 속박과 제약에서 속히 자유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 겸손한 자리로 돌아가게 하시어 주님께서 맡기신 자연과 세상을 바르게 돌보며 함께 공존하는 지혜로운 청지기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심은 대로 거두리라 말씀하신 주님, 오늘 우리가 심는 것들이 악한 것, 보기 싫은 것, 죄악된 것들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자칫 말의 실수로 거짓을 심거나 분노를 심거나 질투를 심지 않게 하옵소서. 행동을 잘못 처신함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바르고 참된 것을 심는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사랑의 씨를 뿌리고 감사를 심고 믿음을 심으며 소망의 씨를 뿌리는 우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장 빛나고 아름다워야 할 우리가, 당당하고 행복해야 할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기쁨 가운데 살아가야 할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낙오자처럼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세상의 것을 세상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구하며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거짓을 쉽게 행하며 한없이 교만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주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시 새롭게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됨의 감격과 구원받음의 감사가 우리 안에 뜨겁게 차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참 정체성을 깨닫고 겸손함을 회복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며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서 기도하는 지금 이 마음을 가정에서, 학교와 회사, 그리고 지역사회에서 잘 지켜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하루 동안 우리 소망의 성도들을 통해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경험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일하고 살아가는 모든 자리에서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 행복을 느끼게 하여 주시옵소서. 편견 없이 사람을 대하고 마주치는 이들에게 먼저 다정하게 말을 건네며 슬픔을 당한 이에겐 진심 어린 위로를 전하고 누군가 부당한 일을 당할 때에는 모른 척하지 않는 정의로우면서도 평화를 만드는 주님의 참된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경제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경제의 불황으로 기업과 가게를 꾸려나가는 많은 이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삶의 소망을 잃고 생의 의지조차 꺾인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 땅의 경제 상황이 개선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이 땅의 많은 청소년들이 소망을 품고 그 소망을 이루어낼 수 있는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공평한 기회가 주어지고 땀의 수고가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포기가 아닌 도전을 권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실의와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이 아침 새 마음, 새 기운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이제 대입수능 시험일이 꼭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동안 공부했던 것들을 잘 정리하게 하시고 남은 며칠 동안 몸과 마음을 잘 돌아보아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험을 앞에 두고 두려워하고 있는 우리 자녀들의 마음에 담대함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수능 시험을 준비하는 과정을 통해 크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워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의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에 처한 소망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병실에 누워있는 우리 소망의 성도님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질병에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수술을 앞둔 성도, 수술 후 회복의 과정에 있는 성도, 검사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병상에서 두려운 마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소망교회의 은퇴 장로님과 아내 되는 권사님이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고 생활치료센터에 입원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놀란 가슴 위로하여 주시고 또 그의 몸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염병이 거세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모든 몸이 잘 작동하여 감염병을 잘 이겨내게 하시고 건강한 몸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상에서 주님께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과 간구가 주님, 주님께 응답받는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오늘 오전 피부암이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발견되어 수술을 받는 성도님을 위해 특별히 기도합니다. 피부 이식 수술이 잘 이루어지게 하시고 암이 다른 곳으로 전이되거나 암이 재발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가족들이 한 마음으로 기도하오니 이 일로 인하여 주님을 더욱 의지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수, 수능 시험을 앞둔 고삼 수험생 딸의 마음을 평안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저희의 눈과 귀를 열어 주시옵소서. 주시는 말씀에서 하늘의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세상에 나가 살아갈 힘과 능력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 팔 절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사 장 팔 절로 이십이 절 말씀, 우리가 한 번에 읽기보다는 나누어서 읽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 먼저 읽고 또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를 먼저 읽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을 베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며 누구의 뒤를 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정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예, 다윗을 쫓아서 엔게디까지 들어간 사울 왕이 삼천 명을 거느리고 들어갔지만 실제로는 바위 굴 속에 숨어있는 다윗을 찾아내지는 못했습니다. 아, 그리고 엔게디 광야의 한 굴에 들어가서 아, 뒤를 보려고 들어가서 용변을 보고 아, 그리고 나오는 장면이 앞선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이 이제 사울을 뒤따라 나오면서 왕에게, 사울 왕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어, 자기 자신이 당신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내용을 말하는 그런 장면이고, 다윗이 그것도 아주 논리적으로 어, 자기 자신이 어, 왕을 왜 죽이지 않았는지 그리고 자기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아주 논리정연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어, 본문 앞선 십오 절까지 본문 말씀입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그 다음 절인데 그 이야기를 듣고 사울이 어, 소리 높여 울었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십육 절 말씀이 이제 반전을 일으키는 내용인데요. 이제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 하는 것이 가장 적절한 이 흐름의 내용일까를 우선 볼 필요가 있는데, 먼저 그것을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다윗이 지금 이제 나오, 뒤따라 나오면서 당신을 내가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어, 이렇게 내가 억울하다라는 이야기와 더불어서 내가 당신을 죽이지 않았다, 하나님 손에 맡겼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을 때 십육 절에서 사울이 돌아보면서 어, 울거든요. 어, 소리 높여 울면서 내 아들 목소리냐 다윗의 목소리냐 그러면서 이제 우는 장면이 십육 절에 있는데, 제가 십육 절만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마침에 사울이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목소리냐 하고 소리를 높여 울며.
어, 사울이 지금 막 다윗을 잡으려 막 돌아다니다가 혈안이 되어서 다윗을 잡으려 돌아다니다가 어, 뒤에서 용변을 보고 이제 뒤에서 나오는 중에 뒤에서 다윗이 이야기를 하면서 당신을 내가 죽일 수 있었으나 죽이지 않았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할 때 사울이 그것을 듣고 내 아들 다윗아라고 말하면서 소리 높여 울었다. 이, 이런 흐름을 여러분이 잘 이해하시겠습니까? 이 말을 듣고 갑자기 감동이 돼서 어, 울었다. 또 아들을 갑자기 내 아들 다윗 이렇게 표현하면서 울었다라는 말이 이게 잘 연결이 되나요? 이, 이 문장의 흐름으로만 본다면 무언가 빠져있는 듯한 느낌이 좀 들지 않습니까? 저는 이 이야기의 흐름 속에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마도 굴 속에 들어가서 이제 용변을 보고 뒤를 보고 아, 그리고 홀로 있을 때 아, 이미 그 안에 자기가 갇혔다는 사실을 사울이 인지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웅성거리는 소리도 있었을 거지요. 어, 그렇죠? 다가오는 소리 충분히 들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가 내 옆에 와서 내 뒤에 와서 지금 서 있는 느낌도 받았겠죠. 사울이 그런 정도의 느낌이 없었다고 보기는, 아, 감쪽같이 속여서 옷자락을 잘라냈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수 있을 것 같다. 도리어 아마 사울은 그 안에서 아마 심각한 공포를 느낄 수 있었을 것이다. 홀로 있는 상태에서 아, 내가 지금 적진으로 들어왔구나. 이 지금 다윗의, 다윗이나 또는 어떤, 어, 어떤 사람들이 이 안에 지금 있구나라는 사실을 느꼈지만 아마도 다, 사울은 거기서 내색을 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죠? 어떤 방법을 찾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가까이 누군가가 다가오는 느낌도 가졌을 것이고, 아, 그리고 옷을 베어가는 자, 것도 어, 느꼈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극심한 공포를 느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닌 척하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뒤에서 다윗이 바로 나오자마자 뒤 따라가면서 다윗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이 지금 뒤에 그런 극심한 공포를 가지고 밖에 밖으로 나오고 있다가 이 사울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오는 이 그 뭐랄까요, 공포감에서부터 또 해방감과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극심한 두려움에서부터 오는 또 다른 어떤 하나의 해방감이라 그럴까요? 이런 것들이 교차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사울이 울었다라는 표현이 여기 이렇게 연결이 되어야 조금 이 흐름상으로 좀 연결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꼭 뭐 저처럼 생각을 여러분이 안 하셔도 좋습니다. 그냥 문자 그대로 따라가셔도 좋지만 저는 이것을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이해하려면 아마도 그 안에서 홀로 사울, 사울이 굉장히 극심한 공포를 누리면, 느끼면서 아, 내가 죽었구나 여기서 라는 그런 아주 죽음에 대한 공포를 극심하게 느꼈을 가능성이 높다. 아, 그리고 지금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으면서 아, 살았다라고 하면서 나오고 있을 때 뒤에서 다윗이 하는 말, 그 말을 들었을 때 오는 그 뭐랄까요, 뭐 여러 가지 감정이 섞인 것이 사울의 반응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본다면 오늘의 이야기를 조금 더 정확하게 어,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자 이제 다, 다윗이 나갈 때, 사울이 나갈 때 다윗이 따라 나가면서 하는 이야기인데 팔 절을 먼저 읽습니다. 그 후에 다윗도 일어나 굴에서 나가 사울의 뒤에서 외쳐 이르되 내 주 왕이여 하매 사울이 돌아보는지라 다윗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다, 자기 자신을 죽이려는 어떤 힘이 어, 그 동굴에서 느껴졌는데, 어, 그리고 조심스럽게 지금 나가고 있는데 뒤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사울이 돌아왔습니다. 그때 다윗이 이야기합니다. 내 주 왕이여. 이, 이 다윗이 아주 굉장히 예의를 차려서 지금 나, 나의 주니 주라고 이야기하고 나의 왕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일 절을 보면 내 아버지여라고 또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아주 다감하게 그리고 왕권을 그대로 인정하면서 어, 당신은 왕도 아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나의 주, 나의 왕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에게 사울 앞에서 엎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충성스러운 종의 모습, 충성스러운 신하의 모습으로 일단 처음에 먼저 시작을 하고 십일 절에서 아들의 모습, 사위의 모습으로 또다시 이 사울에게 다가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윗이 말합니다. 구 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왕을 해하려 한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왕은 어찌하여 들으시나이까. 우선 다윗은 나를 해하려, 내가 왕을 해하려고 한다고 하는 말을 왜 왕은 믿으십니까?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보면 다윗이 지금 살, 살짝 그 뭐라 할까요? 죄를 짓고 있는 사람을 어, 지금 빗, 어, 빗나가게 만들죠. 사실은 지금 그 다윗을, 다윗이 나를, 사울을 죽이려고 한다고 굳게 믿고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실제로는 사울이거든요. 사울이 그걸 믿고 있었죠. 그걸 그렇게 알고 있었죠. 어느 누구보다도 지금 사울이 어, 다윗이 나를 죽이려고 한다고 하는 그런, 어, 그런 신념을 갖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사울을 죽이려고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왜 왕이 믿으십니까? 라고 말하지만 사실 빗대어서 하는 이야기고 왜 왕은 그렇게 생각합니까? 라고 하는 말에 어떻게 보면 돌아서 하는, 돌려서 하는 그런 의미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우선 그 자체를 책망합니다. 다윗은 내가 사울 왕을 죽이려고 한다라고 하는, 그리고 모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아마 보고 있을 텐데 그 앞에서 내가 다윗이 사울을 죽이려고 한다고 하는 그런, 어, 그런 신념, 그런 생각들을 왜 당신들이 하고 있느냐, 어, 또 왕은, 사울은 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왜냐하면 뒤에 나오는 내가 그 지금 죽일 수, 당신을 죽일 수 있는 상태에서 당신을 죽이지 않았다. 그러므로 내가 당신을 죽일 의도가 없다. 지금까지 갖고 있는 다윗이 사울을 죽일 것이다라고 하는 이 가설은 틀렸다.
그, 그런 생각은 틀린 생각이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지금 그런 과정입니다. 자, 사울에게 어, 사람들이 다윗이 당신을 죽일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왜 믿고 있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십 절입니다. 읽습니다. 오늘 여호와께서 굴에서 왕을 내 손에 넘기신 것을 왕이 아셨을 것이니이다. 어떤 사람이 나를 권하여 왕을 죽이라 하였으나 내가 왕을 아껴 말하기를 나는 내 손을 들어 내 주를 해하지 아니하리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이라 하였나이다. 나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을 넘기셨다. 오늘 밤 조금 전에 어, 당신을 넘겼다. 내 손 앞에 있어, 안에 있었다. 아마 사울은 아마 어, 만약에 동굴에서 어떤 그런 인기척을 느꼈다면 극심한 공포를 느꼈을 텐데, 아, 죽었구나 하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자, 이거, 이런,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당신을 죽이지 않았다. 내가 당신을 내 손을 들어서 당신을 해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당신은 하나님의 기름을 부음 받은 사람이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서 내 아버지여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아버지여 보소서, 내 손에 있는 왕의 옷자락을 보소서. 내가 왕을 죽이지 아니하고 겉옷자락만 비었은즉 내 손에 악이나 죄과가 없는 줄을 오늘 아실지니이다. 왕은 내 생명을 찾아 해하려 하시나 나는 왕에게 범죄한 일이 없나이다. 예, 지금 찢어 놓은 그런 옷자락을 지금 보여주면서 아버지여 라고 말하면서 이제는 사위의 어떤 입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십이 절에서 그의 생각을 이제 이야기하는데요. 여호와께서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자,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모든 보복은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어, 당신을 해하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여기 보면 아주 굉장히 어, 흥미롭게도 왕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아주 분명하게 어, 도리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고, 또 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옛 속담에 말하기를 악은 악인에게서 난다 하였으니 내 손이 왕을 해하지 아니하리이다. 여기서 다시 내가 내 손으로 당신을 죽이지 아니할 것입니다 라고 다시 이야기하면서 악은 악인에, 악인에서, 악인에게서 난다. 이건 악이다. 당신이 하는 일은 악이다 라고 하는 것을 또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는 아주 어, 평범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당신은 악이다, 악인이다 라고 하는 것을 빗대어 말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어, 결국은 보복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사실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 나는 어, 얼마나 억울한 마음이 있겠습니까? 사실 다윗은 또 그러나 나는 그러나 그 보복을 내 손으로 하지는 않겠다. 여러 번, 지금 세 번이나 나는 나의 손을 들어서 당신을 죽이지는 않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세 번이나 같이 합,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어, 그는 이스라엘 왕이 누구를 따라 나왔으면 누구를 뒤쫓나이까?
죽은 개나 벼룩을 쫓음이니이다. 자기 자신을 죽은 개나 벼룩으로 지칭하면서 왕이 지금 따라 나가야 될, 대항하고 싸워야 될 그런 대상이 누구냐? 블레셋 사람이 아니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적들을 향해서 나가야 될 사람이 지금 개나 벼룩을 쫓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책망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듣고 이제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는 장면 십육 절을 읽었고요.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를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내가 나 선대한 것을 오늘 나타내나니 여호와께서 나를 네 손에 넘기셨으나 네가 나를 죽이지 아니하였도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알고 이스라엘 나라가 네 손에 견고히 설 것을 아노니 그런즉 너는 네 후손을 끊지 아니하며 네 아버지 집에서 네 이름이 멸하지 아니할 것을 이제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게 맹세하라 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맹세하매 사울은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요새로 올라가니라. 예, 사울이 지금 이야기를 하는데 울었다라는 표현이 나왔고 다윗에게 내 아들 다윗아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새의 아들이 어디 가느냐, 이새의 아들 어디 가느냐 계속 이렇게 묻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장면에서는 내 아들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감동했다고 볼 수 있겠고 사울은 이, 이 점에서 적어도 제정신으로 돌아왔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 아, 극심한 죽음의 공포에서부터 어, 살아난 것에 대한 어떤, 어떤, 어떤 희열이라 그럴까요? 또 자기를 살려준 어떤 그 다윗에 대한 어떤 고마운 마음이라 그럴까요? 이것이 솟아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내 아들 다윗아, 어, 이것이 네 목소리냐라고 말하면서 소리 높이 울었다. 저는 이 울었다는 것이 다윗의, 다윗을 보고 감동이 돼서 울었다기보다는 극심한 죽음의 공포 속에 있다가 아, 나오면서 살았다라고 했을 때 오는 그, 그런 울음이 아닐까. 그러면서 다윗의 소리를 들었을 때 오는 부끄러움, 부끄러운 울음이 아닐까. 이렇게 한번 그렇게 적용을 해봅니다. 다윗에게 이제 말하되 말했습니다. 너는 나를 학대하였는, 나는 너를 학대하였는데 네가 나를 선대하였다. 어, 네가 나보다 의롭다라고 말하고, 어, 그리고 네가 나를 죽이지 않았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러면서 나라면 너를 그렇게 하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의미로 십구 절 말씀을 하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이 그의 원수를 만나면 그를 평안히 가게 하겠느냐? 내가 오늘 네게 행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네게 선으로 갚으시기를 원하노라. 어, 나라면 너를 그냥 보내지 않았을 텐데 네가 나를 선대하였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너를 선대하기를 원한다. 자, 이 자리에서 이미 전쟁, 사울과 다윗의 전쟁은 사실은 끝난 셈이 되죠. 그렇죠? 이제 다윗은 이미 사울을 죽인 것이나 다름없고, 아, 그리고 사울은 이 자리에서 이미 죽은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이제 사울을 살려줌으로써 도리어 어, 다윗이 도리어 살아나는, 그렇죠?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어, 죽일 수 있을 때 죽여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이 어, 세상 살아가는 사람들의 법칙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힘이 있을 때 죽여야 된다. 아, 그리고 밟을 수 있을 때 밟아야 된다. 이게 세상의 법칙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다윗의 방식은 다릅니다. 아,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그리고 살릴 수 있을 것은 살려내는 것. 이게 하나님 다윗이 했던 방식이었고, 아, 다윗은 사울을 살려는 냈지만 그러나 사실은 이 자리에서 하나님은 사울을 이미 죽인 것이나 다름없죠. 왜? 이미 왕권은 이미 이제 끝난 것이 다름없. 삼천 명의 군사가 그것을 보았고, 그리고 이미 다윗의 군사들이 그것을 보았고, 아, 그리고 이제 다윗은 사울, 사울을 살려준 사람이 되었지만 왕권은 이미 넘어가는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그렇다. 우리가 너무 눈에 보이는 것, 권력과 힘, 또 생명, 이, 이 어떤 생명을 아사, 없애야만 내가 권력을 찬, 얻을 수 있고 이런 개념이라면 지금 다윗은 도리어 살려냄으로써 도리어 권력을 받는 그런 하나님의 방식을 지금 따라가고 있다. 이게 참 귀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사울은 고백합니다. 이 자리에서 네가 왕이 될 것을 내가 안다라고 말하면서 네가 왕이 되었을 때 우리 가문을 선대해 달라라고 하는 부탁의 말을 하고, 그리고 사울과 다윗이 언약을 맺고 서로 헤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물론 뒤에 아직도 여러 번의 하나의 그 뭐라 그럴까요? 남아있는 작업들, 남아있는 일들이 계속 이어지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이 사건은 결정적인 사건이 됩니다. 다윗은 이미 이 자리에서 사울을 죽인 것이나 다름없고, 그리고 사울은 이미 왕권을 잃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자리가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일을 하나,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방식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가게 되는데, 다윗은 이렇게 함으로써 사울 왕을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지 않는다, 나는 죽일 수 없다라고 하는 그의 신앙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그가 왕이, 왕위에 올랐을 때 다른 이들이 기름 부음을 받은 이 다윗의 왕권에 도전하지 못하게 되는 또, 또 다른 결과를 얻게 됩니다. 또 다른 상급을 얻게 됩니다. 그게 참 묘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의 은혜이고 또 하나님의 또 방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제 살려냄으로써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게 있는 다윗의 모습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지, 또 원수를 우리가 어떻게 대하면서 살아갈 것인지를 또 같이 결단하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